새로운 저주 들어오자마자 뭔 저주야?
뭐야, 나도 저주야.
쪼꼬는 무슨 저주인데?
키 큰?
키 큰? 나는 네코아크야.
뭐야?
네코아크가 뭐지?
오, 나 키 되게 크다!
와! <laughs> 뭐야! <laughs> 뭐야!
와! <laughs>
안돼! 쪼꼬는 원래 조그마다고 말이야!
이게 나지.
무슨 소리야!
오빠 엄청 조그마네.
안돼! 기분이 안 좋다.
<laughs>
누구한테 저주 줄 수도 있나 보다.
어, 그러네.
오케이. 그럼 쪼꼬한테 저주 줘.
오빠한테 저주 줘.
쪼꼬가 저렇게 큰 걸 못 보겠다. 큰 뇌가 큰 머리 같다. 에헤헤헤.
아하,
키만 크면 안 되지, 쪼꼬는.
오빠한테 이거 줘야지.
쪼꼬는 키만 크면 안 되지. 안 돼!
<laughs>
나 왜 대머리로 만들어? 야! 니가 준 거지, 이거. 나 왜 대머리를 하냐고!
안돼! 머리 엄청 커졌잖아!
<laughs> 나 대머리 안, 대머리 됐네.
대머리래요.
저희 이 쪼꼬, 이 쪼꼬, 이 쪼꼬.
오빠는 대머리래요. <laughs>
저희 쪼꼬 내가 저주 또 준다.
나도 전 또 줄 거야.
저주 또 준다.
또 줄 거야.
쪼꼬 집중 공격이다.
오빠 집중 공격이야.
쪼꼬 내가 집중 체조 선수 준다. 뭔지 모르겠지만 체조 선수, 체조 선수 받아라.
Brand new.
체조 선수 받아라 이 쪼꼬야. 아, 체조 선수 뭐지 근데? 체조 잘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?
나 체조 잘하게 되는 거 아니야?
냄새, 야! <laughs> 나 왜 냄새 나느냐?
<laughs> 오빠, 나 체조해. 나 춤춰, 춤춰.
뭐야? <laughs> 뭐야, 나 뭐야?
<laughs> 뭐야?
나 확대 저주? 이건 여기서 준 거 같은데?
나 위험한 고리래. 고리래.
고리?
어.
난 뭐가 확대되는 거야?
뭐야?
와, 뭐야? 와, 나 커졌다. 뭐야, 나 커졌어.
뭐야, 거인 됐다.
예, 커졌다. 그렇지, 내가 쪼꼬보다 커야지.
어, 나 점프해, 오빠.
아하. 나는 좋은 건데?
오빠, 나 토끼귀 생겼어.
쪼꼬 토끼귀 생겼다. 아, 그럼 쪼꼬한테 저주 또 줘.
오빠한테 저주 줘.
저주 또 줘.
<laughs> 오빠한테 줘.
저주 또 줘. 저주 뭐 주지? 오는 뭐야? 오. 오를 줘보자. 오는 뭘까? 오, 받아라. 쪼꼬 나한테 대머리를 줘?
오빠 받아라.
뭐야, 안 돼! 나 지금도 크다고.
<laughs>
나 지금도 크단 말이야. 여기서 머리 커지면 안 되는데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거 너무 크잖아. 이 쪼꼬야.
아, 방구도 껴. 냄새나.
안 돼! 쪼꼬가 냄새 나는 줘가지고 나 계속 방구 끼네, 엉덩이에서.
아, 냄새나.
내가 준 거 어떻게 됐어? 왜? 오, 뭐야, 오, 뭐야.
몰라. 오, 뭐지?
줬는데? 쪼꼬 못 했지? 안 돼. 야, 너무 약한 거 줬나 봐. 딴 거 줘, 다른 거 줘.
나도 딴 거 줘.
오, 안 줬나?
아니야, 줬는데 뭔지 모르겠어.
아, 그래? 그럼 다른 거 줘. 다른 거. 쪼꼬한테 뭐 주지? 뭐 주지? 더 엄청난 걸 주고 싶은데? 쪼꼬 춤추는 거 웃기다. 우 줘야 되겠다. 우.
아, 나 이거 줘야 되겠다.
오를 줬으니까 이번에 우를 주겠다. 우 받아라. 우 받아라. 우 뭐야 이거?
오빠 받아라.
스피니? 니가 준 거지?
<laughs>
뭔데 이거? 나 다음 저주 올 시간 됐는데.
받아라, 받아라.
아, 낙하 데미지! 이건 뭐야?
어, 뭐야. 나 투명한 바닥판이다.
쪼꼬 투명한 바닥판 줬어요?
어.
쪼꼬 내가 우우 줬. 아, 쪼꼬 얼굴 봐! <laughs> 내가 우우 줘가지고.
아, 뭐야!
아, 우우가 유유구나. 유유. 유유 됐다. 유유.
어, 나 너 오빠 저주 줬는데?
쪼꼬 나 뭐 줬어요? 뭐 준 거예요?
어?
스피니?
어.
스피니 아무것도 안 됐지.
어, 뭐야!
아무것도 안 됐지.
왜 안 돼?
받아라. 쪼꼬 받아라. 쪼꼬 또 받아라. 쪼꼬 또 받아라. 쪼꼬한테 뭐 주지? 뭐지? 쪼꼬도 냄새나는 받아라. <laughs> 나만 방구 낄 수 없지. 아, 나만 계속 방구 끼고 있잖아. 뿌!
<laughs> 안 되겠다.
받아라 이 쪼꼬.
오빠도
받아라.
춤추게 만들어야 되겠다.
너도 방구 껴라.
오빠 저 모습에 춤춰라.
쪼꼬도 방구 껴라. 아, 체조 안 돼. <laughs> 나도 지금 쪼꼬처럼 춤추는 거야?
<laughs>
그러기 싫은데. 안 돼. 모닥불로 가자. 안 돼. 춤춘다. <laughs> 너무 크게 춤추는데? 뭐 앉아도 춤추네. 아니 뭐야 이거.
아, 방구 끼면서 춤춰.
방구 끼면서 춤춘다.
<laughs> 아, 냄새나, 오빠.
쪼꼬 방구 끼면서 춤춘다. 쪼꼬 저주 내가 또 준다.
그래, 또 줘.
덤벼라!
오빠 또 줘.
덤벼라 이 쪼꼬.
오빠 또 줘, 또 줘.
뭐 주지? 뭐지? 어, 위에 밑에 또 있었네 여기에. 뭐지? 이거 주자. 이거 주자. 이거 주자. 이거 준다. 이거 준다. 이거 준다. 받아라! <laughs> 누두람, 누두람, 누두람.
어, 오빠 이거 줘야겠다.
팔이 누둘이 되는 거 아니야? 쪼꼬 변화. 와, 뭐야 이거?
오빠 좋아.
나 두 개가 동시에 왔어.
뭐야? 오른쪽 면팔은 뭐야? 안 돼! 이거 팔 뭐야, 이거! 아, 뭐야?
<laughs>
나 유령된다.
나 뭔데? 나 반전 세상 뭔데? 아! 안 돼!
아, 나 유령됐다.
나 내 거 없애야 되겠다.
아, 나도 하나 없애야 되겠다.
자신을 제거. 와헤! 반전은 없애야 될 것 같은데? 와, 나 뭐야 이거? 누가 나 납작하게 만들어놨어.
나는 유령 없애야 되겠다.
어, 됐다. 어, 됐다. 됐다. <laughs> 나 이거 뭐야?
나 유령 없애.
나 완전 못난이를 만들어놨네?
<laughs>
쪼꼬 받아라. 쪼꼬 끝나지 않았다. 너도 받아라.
어, 오빠 받아. 오빠 받아.
이렇게 끝날 수 없지.
이렇게 끝낼 수 없지.
쪼꼬 받아라. 쪼꼬 뭐 주지? 쪼꼬 뭐 주지?
오빠를.
쪼꼬 이런 거. 어, 이거 못 주네? 쪼꼬 뭐 줄 수 있지? 저주, 낙하. 집이 불타고 있습니다? 이건 뭘까? 와, 로벅스 너무 비싸네 이거. 뭔데 이거 비싼 거야? 한번 줘봐야 되겠다. 쪼꼬한테 비싼 거 줬다.
뭐야!
뭐 줬어요? 불타는 거 줬는데? 뭐 불타요?
어?
쪼꼬한테 집이 불타?
집이 불탄다.
내 눈엔 안 보이네. 아, 내 눈에 보여야 되는데.
집이 불탄다.
슬픈 시간 줘야 되겠다. 어, 뭐야? 누가 나한테 슬픈 시간 줬어.
내가 졌지롱.
너도 받아라.
<laughs>
<laughs> 너도 받아라. 슬픈 시간 뭔데?
오빠! 비가 오빠 따라다녀. 오빠 근데 쉬하는 것 같아.
아, 나 쉬하는 것 같아. 안 돼, 방구 끼고 쉬하고.
<laughs>
뭔데 이거?
여기 구름 있다. 오빠 구름이 안 보인다.
아, 구름. 아, 구름. 내 머릿속에 구름 있는 거야?
<laughs>
아, 그러네.
Brand
내 머릿속에 구름 있네. 나 또 저주가 또 왔는데요?
네코아크?
채팅을 할 때마다 단어가 포함이 돼야 된대.
뭐야?
채팅을 안 할 건데요. <laughs> 쪼꼬한테 저주 또 줘.
오빠 쉬하는 것 같아.
쪼꼬 저주 또 줘.
오빠 또 줘, 또 줘, 또 줘.
오, 뭔데 이거 아까 안 됐나 봐. 다시 줘.
나도.
다시 줘, 다시 줘.
이거 줘.
받아라, 받아라.
받아라.
오를 받아라.
Brand
오는 뭘까? 우는 이거 눈 바뀌는 거였는데? 안 돼!
받아라.
나는 왜 오야?
<laughs>
나 왜 오야?
받아라, 받아라.
같이 주고받았어.
받아라.
뭔데 이거?
뭐야?
뭔데? 뭔데? 괜찮은 것 같은데요?
나 오빠보다 난 것 같아.
그럼 우리 다른 사람한테도 저주 줘볼까?
누구한테 주지?
누구한테 저주를 줄까요?
무작위 저주가 있다.
무작위 저주면 누구한테 주는지 모르잖아. 이 사람한테 줘야 되겠다. 이 사람, 이 사람. 이 사람한테 머리를 크게 만들어줘야지.
만들어줘, 만들어줘.
이 사람 머리 크게 만들어줘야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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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 사람 머리 커질 거고요. 이 사람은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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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
이 사람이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뭐야, 오빠 뺑글뺑글 돈다.
이 사람은 아! 대머리로 만들어줘야지. 여기 큰 납작한 사람 내가 대머리로 만들어줘야 되겠어.
대머리!
아, 머리 커졌다.
머리 커졌다.
내가 그 사람 머리 커지게 했어. <laughs> 나만 커질 수 없지. 여기 다 머리 커지게 해야 되겠다. 이 사람도 머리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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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쓰러졌다. 아!
오빠 쓰러졌다.
뭐야, 나 다 용암 됐어. 오, 안 돼. 나 이렇게 커, 안 돼. 용암에 들어간다. 밀지 마. <laughs> 밀면 나 용암으로 빠지잖아. 안 돼. 밀면 용암에 빠진단 말이야. 이거 뭐야, 나 다 용암이 돼버렸네. 엄청 무서운 저주다. 여기 올라가 있으면 되지. 납작해진다.
거기서 춤춰. 오빠 얼굴만 보여.
이 사람도 머리 커져라, 머리 커져라.
이 서버에서 오빠 얼굴만 보인다.
이 사람도 내가 머리 크게 만들어 버려야지.
<laughs>
우리는 <laughs> 대두단이다. 대두단. 다 머리 커져라. 전부 다 머리가 커져버려라.
좋아, 좋아.
이 사람도 머리 크게 만들어 버려야 되겠다. 머리 커졌다.
이 친구도.
<laughs> 머리 커졌다.
이 친구도 머리 크게 해야 되겠다.
친구도 머리 크게 해야지.
내가 이거 미샤 이 친구 머리 크게 해줘야지.
와, 나 저 친구 머리 크게 했다.
<laughs> 쪼꼬 어딨지?
나 여기 있어.
쪼꼬 안 보인다.
나 여기 있어.
아, 저기 거기 있네. 나는 여기 못 내려가. 다 용암이 돼버렸어.
<laughs>
그리고 친구들 머리를 다 크게 해주고 있어. 내가 여기서 머리 크게 해줘야지. 이 친구 내가 대머리 만들어서 대머리 됐다. <laughs> 대머리 됐다. 대머리. 내가 대머리 만들어줬거든. 나 5 저주 걸렸어.
뭐야, 나 스피니 저주 걸렸어.
5 저주다. 5 저주 몇 번째 걸리는 거야?
나 스피니 저주 걸린다.
친구 다 내가 머리 크게 해줬어.
오빠, 나 뺑글뺑글 돌아요.
<laughs> 나 머리 안 큰 친구 어딨어? 저기 있다. 안 큰 친구. 나가버렸다. 안 큰 친구 다 크게 해버릴 거야. 나 돌아다니고 싶은데?
오빠 못 따라다니지롱.
헛, 헛, 헛. 여기 왔다. 여기 왔다. 여기 왔다. 여기 왔다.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<laughs>
안 돼! 자꾸 춤을 춰가지고 움직이네! 됐다, 됐다, 됐다.
돌아, 돌아, 돌아.
쪼꼬한테 저주 또 줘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오빠한테 저주.
화가 난다. 누드람 또 된다고요? 또 줄 수 있어?
뭐야, 나 색깔이 다 없어졌어.
<laughs> 난 용암에서도 살고 있으니까 잘 버텨봐.
뭐야, 왼쪽 면팔? 왼쪽도 나 팔 이렇게 되는 거야?
<laughs> 내가 줬지.
오빠도 줘, 오빠도 줘.
나 저주 좀 없애면 안 될까? 저주 좀 없애자. 이거 바닥이 용암이에요를 없애야 돼. 안 돼! 나 또 죽는다. 안 돼, 빨리 없애야 돼. 빨리 없애야 돼. 빨리 없애, 빨리 없애. 빨리 없애. 와, 됐다. 오!
이거 오빠 줘야 되겠다.
저주 앉을 수 없음. 나 여기 앉으면 안 되나 보다. 나무에, 모닥불에. 모닥불에 앉으면 안 되는 거야. 쪼꼬한테 저주 이제 편하게 줄 수 있겠다.
저주받은.
뭐야, 나 뭐야?
에헤헤.
저주받은 테디베어? 테디베어? 곰? 아, 이거? 안 돼, 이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근데 얘 되게 조그매.
<laughs>
<laughs> 내가 커가지고. 이 친구도 얼굴 나 때문에 커졌지.
우리 얼굴 큰 친구들만 있지.
그리고 쪼꼬한테 조용하게 선물을 또 줘야 되겠다. 나를 대머리로 만들어? 너도 대머리다. 너도 대머리다. 받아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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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안 돼, 나 대머리 주지 마.
<laughs> 쪼꼬 대머리 구경해야지. 쪼꼬 대머리 된다. 이제 대머리. 방구 끼는 쪼꼬. 방구 끼고 대머리에 아싸!
안 돼, 나 대머리 됐어.
대머리! <laughs> <laughs> 밑에 거 또 줘야지. 2D? 2D. 2D 줘.
쉬쉬 줘, 쉬쉬.
2D 줘, 2D. 쪼꼬 양쪽 팔. 쪼꼬 레인보우 프렌즈의 그린처럼 됐어.
안 돼!
쉬 됐다. 나 쉬. 나 지금 쉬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쉬를 줘?
<laughs> 안 돼! 나 뭐야, 2D 됐잖아. 팔만.
아, 납작해졌다. 쪼꼬 몸 납작해졌다. 팔만 길고 괴물 됐다. 괴물. 괴물 됐다. 괴물. <laughs> 뭐야 뭐야 뭐야.
대왕머리?
점프 불가? 아, 나 이제 점프 못한대.
나 앉을 수 없대.
그래 쪼꼬야, 이쪽 모닥불로 와봐.
안 돼! 나 안 가.
<laughs> 아, 이 친구도 내가 얼굴 키워놨지. 완벽함! 완벽함은 뭘까?
무지갯빛 줘야 되겠다.
좀 줘야 되겠다. 좀 받아라. 에헤헤헤헤. 받아라 쪼꼬.
받아라!
무지갯빛 뭔데? 나한테 이상한 거 주지 마. 빛나는 빛. 나 지금 머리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.
머리에서 무지개로 빛나나?
나 또 저주 3초 후에 오는데요.
나 4초 후에 온다.
나 이제 점프도 못해요. 뭐야? 불이에요? 타고 있어요? 나 버닝.
난 테디베어를 안지 말래.
테디베어 들어봐. 1번 누르면 이렇게 있어.
아싸, 나 팔이 길어가지고 테디베어를 뺑글뺑글.
<laughs> 테디베어 내 거 가져. 내 거 가져.
안 준대. 나 있어.
나 뭐가 불타고 있다. 와, 나 몸이 불타고 있네.
<laughs> 오빠 몸이 불타고 있어.
안돼! 안돼! 나 몸이 가만히 있어도 불타고 있어. 테디베어는 안아야 되겠다.
오빠는
모르겠다. 테디베어 안아버려. 테디베어 안았어. 아! 나 사라졌어.
뭐야?
부활 무료래. 한 번은 무료인가 보다. 나 테디베어 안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?
그런가 봐.
오, 나 몸이 또 변한다. <laughs> 몸이 또 변한다.
아, 우리 몸 색깔이 무지개 색깔로 변하네.
아, 그런 거야. 나 엉덩이에 불 나가지고. 와!
와!
계속 계속 체력 깎여.
<laughs> 아?
<laughs> 쪼꼬야! 여기서 이렇게 서로 저주도 주고 해가지고 재밌게 노는 거야. 쪼꼬 어때요?
여기 재밌어.
그지 그지? 우리 다음에 한 번 더 보자. 내가 쪼꼬한테 어마무시한 저주를 또 줄게.
내가 오빠 어마무시한 저주 줄 거야.
<laughs> 다시 덤벼!
덤벼!
오케이, Takju Choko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 또 재밌고 즐겁게 놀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
안녕!